돌아왔습니다. 그리고 여러분과 똑같은 시민으로 돌아왔습니다.
퇴임하시고 나서 고향 가셔가지고 소박하게 사시려나 보다. 처음에는 그렇게 생각했죠.
마이크 사셨는데 노래 한 곡 합니다.
이에
청소하는 대통령?
야, 이게 굉장한 놈이구나. 이거 왕건이다.
대통령까지 하신 분이 농사를 진다니까 새로웠죠.
스타 기질이 있어가지고
이 포즈는 비쌉니다.
동네 큰형님.
뒷짐지고 지시만 하시는 게 아니라 본인이 직접 몸소 하시는 것도 역시
너무 행복해 보이셨죠.
시민 한 사람으로 돌아와서 시민민주주의의 발전을 위해서 역할을 하시겠다.
필요한 일 있으면 정확하게 요구하세요.
연령대와 직업도 다양합니다.
배우가 있다.
모함이죠, 사실은. 그렇게 두려워할 일이었을까요, 그 사람들이?
센 놈이 약한 놈을 잡아먹더라도 함부로 마구 잡아먹지 못하게 약자를 위해서 강자를 견제하는 사람이 좋지 않겠습니까?
퇴임하고 난 이후에 내가 할 수 있는 것이 무엇일까?
국민들이 참여하는 그런
진보적 담론을 만들어야겠다.
또 당신 자신이 정말 새로운 걸 만드신 거예요.
겉과 속이 똑같습니다. 벽장을 찍으면 벽장이 다 그거니까.
참 일관된 삶과 죽음이었다. 가장 모범적인 시민이었다.
제가 말 놓고 한마디 할까요? 야, 기분 좋다! 다음 또 만납시다. 감사합니다. 열심히 하겠습니다.